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부터 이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일 절 마지막 절 말씀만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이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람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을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유브라데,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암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창세기 열세 번째 아브라함의 이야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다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실 때에는 언제나 우리들을 먼저 찾아오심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씀으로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시죠. 십오 장 일 절에도 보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우리를 먼저 찾아오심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 우리가 지난주, 지지난주에 보셨던 것처럼 전쟁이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요.
그리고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나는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은 아브라함, 너의 몸에서 상속자가 날 것을, 그리고 너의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셀 수 없을 것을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 아브라함에게는 두 가지의 두려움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첫 번째의 두려움이 뭐였다고 그랬죠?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온 이후에 다시 사개국의 연합국이 자기를, 자기에게 쳐들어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 그러니까 전쟁에는 승리했지만, 승리하고 개가의 장군으로 돌아오지만 그들의 보복이 걱정되었습니다. 적들이 가만히 있을 리는 만무했다는 거죠. 승리하긴 했지만 후환이 두려워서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두려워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두 번째 두려움은 그에게는 아들이 없었고 소유할 땅도 가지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식이 없음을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종 엘리에셀이 상속자가 될 것이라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있지요. 어쩌면 아브라함은 후사에 대한 약속을 받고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아무런 변화가 없자, 하나, 아무도 아무런 약속이 그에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보면서 그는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두려움 그리고 우리의 고난은 과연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두려움과 또 많은 고난을, 많은 고민을 갖고 살아갑니다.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고 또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라고 마음 가운데에 다짐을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상황은 나아진 게 없습니다. 부모님들을 이렇게 돌아다 보면 음, 마음이, 어, 몸이 많이 이제 쇠약해지고 또 어, 뭐 병원도 다니고 주사도 맞고 그러셔요. 그런데 또 지나고 보면 그때뿐인 것 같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도 말씀을 붙잡고 또 하나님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고 또 약속을 붙들고 살아간다라고 말은 하지만 상황은 나아진 게 없고 여전히 제자리인 것만 같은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에서 나를 보호해 줄 것을 찾고 나의 상급을 찾으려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나의 보호가 되, 보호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돈을 벌기에 급급한 그런 삶을 살아가죠. 어떤 사람은 권력이 이것이 나의, 나의 상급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진정한 방패와 상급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인간의 방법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오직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거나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시는 전능자이심을 믿고 그때가 이르기까지 인내하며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견뎌내야 할 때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습니다. 근데 견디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적인 거 바라보고 세상적인 것 가운데에 그것이 우리의 방패인 것처럼, 그것이 우리의 상급인 것처럼 우리가 따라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죠. 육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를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여러분, 이 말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여기서 시작되어지는 말이 이신 칭의 또는 이신 득의 이렇게 얘기하죠. 두란노 출판사에서 출판한 책 가운데에 묵상하는 삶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켄 가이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책인데요. 그 책의 내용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피조물로서 인간 최대의 존엄성은 주도권이 아니라 반응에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우리는 듣는다. 그분이 두드리시면 우리는 연다. 그분이 씨를 뿌리시면 우리는 받는다. 씨를 뿌리는 것은 광야 같은 우리의 심령에 에덴을 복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시도이다. 씨를 받는 것은 그 일에 동참하는 우리의 몫이다. 이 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 여기셨다라고 말씀하는데, 성경에서 말하고 말씀하고 있는 믿음이란 과연 무엇일까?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그 말씀을 믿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내가 뭘 만들어서 일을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때 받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마음밭에 말씀의 뿌를, 말씀의 씨를 뿌려주실 때 그것을 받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내 상황이 어떻든지 상관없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빚으시는 아름다운 내일이 여러분 오늘 내게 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바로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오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내일의 주인이 되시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의로 여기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이 땅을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신 지 이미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십이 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근데 그 부르심 가운데에는 어, 옛날 개역 한글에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그런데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여주시지 않는 땅, 그것을 아브라함이 나아갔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소유로 주신다라고 약속하셨고, 하란을 떠날 때의 나이가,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 그리고 전쟁을 치르고 난 이후에 아브라함의 나이는 약 팔십오 세로 봅니다. 그러면 십 년의 세월이 흘러갔다는 거예요. 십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들이 눈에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친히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셨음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으시고 또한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을 확증시켜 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려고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다른 말로 말씀을 드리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반드시 끝도 책임지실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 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상급이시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의 입술 가운데에 믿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제 팔 절을 넘어가다 보면 아브라함은 당돌하게도 하나님께 그 증거를 요구하고 있는 아브라함을 보게 됩니다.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 나에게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라고 당돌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하나님은 이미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말씀하시지만 여러분, 그는 그것들이, 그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게 되자 그 말씀에 어, 소유가 과연 무엇입니까? 라고 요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뜻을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들도 보여주시고 말씀도 주셨지만 현실적으로 제게는 자식이 없지 않습니까? 제게 자식을 주실 것이라면 먼저 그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증거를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확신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 아브라함에게 증표를 보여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구 절부터 이제 언약의 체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하나 그와 언약을 맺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살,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아브라함과의 언약 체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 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끼는
십일 절을 함께 합독합니다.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확증을 원하는 아브라함의 요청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숫양, 그리고 산비둘기, 집비둘기 새끼를 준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은 짐승을 준비하되 암소와 염소는 중간을 쪼개고 서로 마주 대합니다. 이것은 당시 언약식을 체결하기 위한 하나의 준비였다는 거예요. 언약을 맺는 당사자들이 손을 잡고 이 사이를 지나가는 것을 통해서 그 언약이 성립이 됩니다. 우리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우리가 약속을 맺을 때, 우리 아이들과 약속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건 예, 새끼 손가락을 걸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뭐 하죠? 엄지로 서로 도장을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 이 서약을 손에 사인을 해주고 복사를 하고 코팅한 다음에 결코 이 약속은 너와 나의 뭐다? 마음이다. 이것이 언약이다 라는 그런 표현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사람의 약속은 지키기, 지켜지기보다는 깨어질 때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중동의 언약은, 고대 중동의 언약은 동물의 중간을 쪼개고 서로 마주하게 한 다음 그 사이에 손을 잡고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것을 통해서 언약이 성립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언약을 깨뜨리는 자는 그 제물처럼 쪼개져 죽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사람들의 언약은 깨지기 쉬워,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언약은 조물, 제물처럼 쪼개져 죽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맺은 언약을 피로 맺은 언약 또는 죽음의 언약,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보통 언약을 맺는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히브리인들은 언약을 자른다, 언약을 증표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언약 체결식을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나게 되자 아브라함은 깊은 잠에 빠집니다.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십오 절, 십육 절을 함께 합독합니다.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제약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는 먼저 어, 왜 지금 이 땅을 주시지 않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방의 객이 되어 사백 년 동안 괴로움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언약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주시겠다라고 선언하셔요. 여러분, 언약을 떠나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말씀을 통해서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태도 여하에 따라 하나님의 언약이 파기될 수 있다면 여러분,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언약의 혜택을 입지를 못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고 또 주님을 예배하면서 그 언약이 성취되는 날을 우리는 기대하고 우리는 고대하고 있음을 봅니다.
아직 가나안 족속의 제약이 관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에게는 심판이지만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큰 축복임을 이야기하고 있음을 봅니다. 이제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함께 읽겠습니다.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완전하게 어두워지자 드디어 하나님의 영광이 횃불의 모습으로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을 쪼개고 중간을 쪼갠 다음 그 사이를 언약을 맺은 사람과 언약자가 같이 그 길을 걸어가면서 언약이 성취가 돼요. 그런데 본문 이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 횃불이 고기 사이를 지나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만 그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갔다는 거예요. 언약은 쌍방이 맺는 것이기 때문에 쌍방이 함께 그 고기 사이를 지나가야 하지만 하나님만 홀로 지나가심으로 당신께서 이 언약을 전적으로 이루시겠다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 때문에 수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아님을 봅니다. 우리에게는 이 언약보다 훨씬 더 큰 놀라운 언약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물이 되셨고 다시 살아나셔서 영생의 확증을 주신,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언약은 영원 불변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고 주님의 언약 백성으로 담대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언약을 맺으시고 아무 조건 없이 축복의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과도 예수님 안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와 언약을 맺으실 때 우리의 행위에, 우리의 행위에 관계없이 그 약속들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순간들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말고 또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은혜와 그 언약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아름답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이 연약하고 때로는 흔들릴 때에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용기를 주시고 언약의 말씀을 의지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변개치 않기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백 년의 세월이 흘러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견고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